어느 순간 영부인이 V0가 되더라고.
음.
대통령실뿐만이 아니라 아니 외부에 아는 사람들이 다 V0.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반박도 없고 그냥 사실 그냥 자연스럽게 인정하는 분위기.
음. 아.
윤석열 대통령실의 사진들은 김건희가 고른 거였다. 우리 모두가 짐작했던 대로.
네.
라는 윤석열 사진사의 증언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윤석열 정부 전속 사진가였던 김용희 씨가 한국일보 유튜브 채널에 이슈 전파사에 나와서 김건희 씨 컨펌이 나야 사진이 배포될 수 있단 말을 했습니다.
영상 있으면 잠깐 봅시다.
첫 순방에서 배포한 사진이 우리 대통령 전용기 안에서 뒷짐지고 있는 저 사진.
네. 아. 네.
저 사진이 되게 공격을, 그러면서 그 사건이 터지고 나서 여사님 뭐 부속실 뭐 이런 식으로 컨펌이 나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아, 여사 사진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갔어요? 많게는 30장도
어떻게 막을 방법이 전혀 없었어요.
순천만에서 여사 파란 옷을 입고, 네.
저 사진.
이 사진을 왜 고른 거야? 그러니까 영부인께서 고르셨대요.
대통령실 내에서도 문제의식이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근데 영부인이 직접 고르는 거니까.
네네. 그 당시 때 홍보기획 비서관님 찾아뵙고 이거 조치하셔야 됩니다.
네.
근데 그분들조차도 제가 보니까 아무 말을 못해요.
영부인한테.
네 분이 같은 행사에도 대통령 사진은 내가 고르고 영부인 사진은 저쪽이 고른 거예요.
아. 네. 아.
<laughs> 살다 살다 대통령을 아웃 포커스로.
자, 저런 사진은 엄청 많았는데 다 이제 김건희가 고른 거예요. 그럴 거라고들 다들 예상했죠. 대통령 사진인데 대통령이 흐리게 나오고 김건희가 중간에 선명하게 나온 사진이라는 게 말이 돼요? 김건희는 처음부터 자기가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왕족이라고 생각했어요. 처음부터. 그래서 윤석열이 아니라 김건희가 V0였다라는 말들 밖에서도 많이 했는데 저 안에 근무한 본인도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 얘기도 하던데 들어봅시다.
소리 소문 없이 한 명 한 명 여사님의 수족이라고 해야 되나, 그분들의 라인들로 이제 네, 채워지는 거죠.
아. 네. 채워졌다.
어느 순간 영부인이 V0가 되더라고.
음.
대통령실뿐만이 아니라 아니 외부에 아는 사람들이 다 V0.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반박도 없고 그냥 사실 그냥 자연스럽게 인정하는 분위기.
음. 아.
자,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윤석열 정부 시절에 이상한 일들은 그 배후 다 김건희 씨가 있다. 근데 윤석열이 1년 넘도록 김건희 몰래 계엄을 진행했다고? 웃기고 있다.
슈퍼위크로 넘어갑시다. 자, 어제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외신들 반응이 대체로 비슷해요. 예. 일본보다 더 많은 양보를 얻어냈다.
네, 뉴욕타임스는 수개월간의 줄다리기 끝에 한국이 일본보다 더 많은 양보를 얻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월스트리트도 보니까 뭐 예상 밖의 결과 이런 얘기가 쭉 있는데 그 구체적 성과에 대해서는 잠시 김흥종 전 대외 경제정책연구원장 연결해서 들어보기로 하고요. 우리끼리 할 얘기로는 금관을 외신들도 주목을 했어요. 금관을.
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이 트럼프의 반짝이는 선물 선호를 정확히 맞췄다고 했고 CNN도 금을 좋아하는 트럼프에게 딱 맞는 선물을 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제 왕이 되고 싶은 트럼프에게 왕관 주면 어떻게 하는 미국 노킹 진영의 반응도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왕관 쓰는 AI 있잖아요.
네.
우리 몇 번 틀었는데 이거 자신의 SNS에 올리고 그러기 전에 왕관 제작이 들어간 겁니다. 우리는. 그리고 애초 그런 트럼프를 당신네 나라가 대통령으로 선출하는 바람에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우리는 우리 코가 석자라서 왕관이라도 주고 국익을 챙기려고 한 거니까 트럼프를 선출한 스스로를 먼저 탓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우리 촛불 시위 노하우를 배워가는 것으로 퉁치자. 자, 트럼프가 하여튼 그 왕관이 유난히 마음에 들었나 봐요. 외교부가 전달할 예정이었는데 근데 트럼프가 직접 가져간다고 에어포스 원에 자기가 <laughs> 가져가겠다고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에어포스 원에 싣고 왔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거 봐서 아마 머리에 바로 써봤을 거라고 봐요. <laughs> 그리고 사이즈가 안 맞으면 한국에 다시 연락할지도 몰라요. <laughs> 자, 어제 일본 다카이치 총리가 방한해서 이재명 대통령 만났습니다.
네, 어제 저녁 6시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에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일본과는 당장 뭐 첨예한 현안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견례 수준으로 만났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영상 있나요?
오늘 이 자리가 한일의 깊은 인연을 재확인하고 그리고 미래로 이어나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환영합니다.
イ・ジェミョン大統領におかれましては、温かい笑顔で迎えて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상견례 했어요. 그리고 캐나다 총리도 만났는데 몇 개국 만났어요, 어제?
캐나다 총리와 네덜란드 총리, 태국 총리와 베트남 주석, 호주 총리와 일본 총리까지 총 6개국 정상과 연쇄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영상도 있습니까?
There's somebody right behind you.
Thank you very much.
You know, we're meeting on the 10th anniversary of our free trade
다자 회담이고 우리가 의장국이라 가지고
네.
agreement.
저기 오는 정상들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다 만나려고 하는 거죠. 예. 자기들도 일에 따라 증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짧게 짧게.
It's really exciting to be able to take our relationship further today into a comprehensive strategic partnership.
서로 의지하는 협력적 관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와는 아예 격이 다른 새로운 큰 협력 관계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은 누구 누구 만나나? 박형광 기자 연결해서 물어봐야 되겠는데, 연결되는 대로 제가 오늘 일정 물어보기로 하고, 우리 입장에서 남은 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내일 중국 시진핑과 정상회담인데,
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신화통신 인터뷰에서 한반도 문제에 있어 중국 역할을 말을 했죠.
그렇습니다. 한반도 핵 문제의 실질적 해결과 한반도 평화 구축을 위해 우리에게는 중국의 건설적 역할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또 임진왜란 얘기하면서 또 친한 척을 했어요.
네, 한국과 중국이 손을 잡았던 임진왜란과 항일 전쟁을 언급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중국과 함께 가자.
네.
그러면서 핵잠수함에 대해서는 우려를 따로 표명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국은 한미가 핵 비확산 의무를 이행하고 지역의 평화와 안정에 반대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중국 국빈 방문인데 굳이 그 직전에 중국을 자극할 필요가 있느냐. 중국 잠수함을 거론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핵잠수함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네.
그 영상 다시 한번 봅시다.
네.
핵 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디젤 잠수함이 잠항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중국 쪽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료 공급을 허용을 해주시면 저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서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이미 지지해 주신 것으로 이해합니다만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 부문에 대해서 실질적인 협의가 진척될 수 있도록 지시해 주시면 좀 더 빠른 속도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질 진척이 되도록 해달라.
저는 저 발언이 의도적으로 공개 발언한 거라고 보는데, 그리고 중국도 의도적으로 거론한 거라고 보는데, 미국이라도 국익 앞에서는 우리가 no를 외친다. 그런 것처럼 중국에 대해서도 윤석열이 망쳐놓은 관계야 당연히 회복해야 하지만 자주국방 문제는 중국이 불필요하다고 해도 필요하면 공개 발언하겠다. 그 발언을 일부러 트럼프 면전에서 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 방식으로만 핵잠수함 건조가 실질적인 진전이 이루어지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이미 첫 번째 만남에서 핵잠수함 얘기를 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전에는 문재인 정부 시절에 핵잠수함 추진을 했었어요.
네.
그리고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가 오케이라고 했었는데 결국 안 됐거든요. 핵잠수함 기술을 외부에 제공하는 걸 반대하는 미국 내 세력이 있어요. 지난 50년 이상 한 번도 제공한 적이 없어요. 문재인 정부 때는 조용히 물밑에서 그걸 추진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그게 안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이 아주 공개적으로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며 이 사안을 밀어주지 않는 한 이게 될 일이 아니라는 판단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앞에서 일부러 공개적으로 중국 막는데 핵 잠수함 필요하다 요구한 것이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중국 만나는 명분 그리고 어려운 협상을 마무리했던 덕분에 공개적으로 하루 만에 오케이를 하면서 미국 조선소에서 만들려고 했죠.
그렇습니다. 한화그룹이 인수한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지목했습니다.
미국이 1950년에 이제 자기들 선조지. 예, 영국한테 딱 한 번 제공한 이외에 한 번도 핵잠수함 기술을 공유한 적이 없어요. 예. 이걸 우리가 얻어내면 대박이죠. 그 결과를 얻기 위해서 중국 심기를 일시 불편하게 만드는 비용을 지불한 것이다. 실수를 한 게 아니고 저는 선택한 거라고 봅니다. 이게 이재명식 외교적 전략이다. 저는 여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해왔던 전통적인 방식으로 안 됐으니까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하겠다고 하는 것이고 이게 통했다.